아, 진 갖고 싶다.
응?
진 갖고 싶다.
진? 아, 진. 아빠는 진도 잘 안 하는 것 같은데.
진이 누구예요?
Time to take Spooky for a walk.
그 슈퍼파워 땡기는 친구.
아빠 교체해서 누가 좋을 것 같아요?
타라도 좋고, 타라가 더 좋은 것 같아. 아빠는 진보단 타라 많이 쓰는 것 같아.
난 진하고. 넌,
우리
자, 우선 무슨 게임 할까?
네.
그냥 축구하자, 축구.
축구? 그래, 축구해.
네. 브롤볼.
축구야?
오.
브롤볼에서는 역시 브롤볼 팬.
비비.
야, 브롤볼은 완전 멤버가 정해진 것 같다, 야. 비비랑 보랑 펄이랑 항상 브롤볼은.
내가 브롤볼에서 엄청 잘해요.
주팅이가요? 오, 야.
제.
저 끌어당기는 애 있고,
애쉬?
아니, 저 연필 같은 애 있잖아.
그레이?
아, 그래, 그래.
끌어당겼어. 저 스킨이야? 도망.
아, 왜 이렇게.
왜 이렇게 없어?
어디 갔어, 나?
아,
어디 갔어?
나 여기 멀리 있었어요.
빙생이, 빙생이, 빙생이.
어야! 아!
미안하지만 안 됩니다.
아빠 주면 안 돼.
애쉬 캐쉬.
오케이.
뭐야, 이거?
잡아, 잡아.
넌 도망가.
후후. 아, 아, 죽었어.
어, 쟤 잘한다, 상대편.
아,
Thank you.
Oh my god. 내가 어떻게 저 세 사람이랑 다,
공 좀 빌려 갈게요. 아빠, 그레이 좀 죽여주세요. 너무 bothering me.
빨리, 빨리 가, 빨리 가.
와,
아, 이 손, 아, 나 손이 미끌미끌해.
에너지 없어.
그거 맞으면 안 되지.
와, 이제 잘한다, 상대편.
온다, 온다, 온다.
오케이. 아, 빨리 죽여. 빨리 죽여.
빨리 가야 돼, 빨리 가. 슈퍼파워 있는 친구 있어?
어, 없어요.
없어요, 없어요.
나 거의 다 쳤어요.
아, 밀고 들어가, 밀고 들어가. 그렇지. 야, 18초 남았는데. 아, 다행이다.
누가 방금 골한 거지?
나.
형아가.
예.
이거, 시간 다 지나잖아? 그럼 우리가 좀 더 유리하거든?
아, 나하고는 유리하지 않아요.
나이스! 아빠 봤어?
네.
네.
바로 끝나자마자 바로. 와, 쉽지 않았다. 이 아빠 데미지 봐. 91,000이야.
Oh my god.
91,795야.
형아가 제일 못했네?
<laughs> 형아 33,000. 다섯 번 죽었어, 혼자. 야, 집에서 있으면 형아가 Brawl Stars 제일 많이 하다.
신화! 코인 엄청 많이 가졌어.
신화 가서 뭐?
코인 엄청 많이 가졌어.
끝.